제목을 한번 적어봤는데 아들 엄마들 아마 우리 아들에게 세로토닌을 내려줘서 하늘에서 뿌려주면 얼마나 좋을까. 어떻게 하면 그나마 과흥분해 있고 이제 뭐 좀 활달한 이 아들을 그래도 때때로 밥 먹을 때라도 엘리베이터 탈 때라도, 얼마 전에 엘리베이터 탈 때 <laughs> 두 아들을 봤거든요. 4학년, 2학년 돼 보이는데 제가 있고 엄마가 먼저 탔어. 두 아들 엘리베이터 타는데 엄마는 이미 얼굴에 화가 나 있어. 근데 엘리베이터를 그냥 타지 않아. 하나는 슬라이딩해서 들어오고 하나는 돌면서 들어오더라고. <laughs> 엄마는 고함을 지를 수 없어. 어금니 꽉 깨물고 주의를 주더라고요. 내리면 거의 <laughs> 죽었을 것 같아. <laughs> 보니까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런 상황 상황 이해하지만 남들이 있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좀 진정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있겠죠, 아마. 이해를 아무리 하더라도.
그 엄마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진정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 엄마가 계속 진정하고
<laughs>
음.
있어. <laughs> 그래서
애들이 뛰어놀 수 있게 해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충분히 뛰어야지.
맞아요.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고 그냥 계단으로 갔으면 좋았을 건데 엄마가 힘들거든.
맞아. 너희는 계단으로 올라가라.
같이 따라 올라가기가.
음, 음, 음,
왜냐면 계단도 가다가 또 어떻게 장난쳐서
음,
음,
뭐가 또 부러질 수 있고 <laughs>
음.
음, 음.
사고 칠까 봐.
아들 둘이잖아요. 계단이 깨끗해져요.
아,
그렇죠.
아, 네네.
청소가 되지.
네.
빨래거리가 생겨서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세로토닌을 조금 더 분비시켜 줄 수 있느냐 하는 거는 아들에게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이 한 몇 살쯤부터 접촉을 덜 하죠?
음,
8살, 9살부터 접촉을 덜 하는 것 같아요. 안아주기를 덜 하고.
그렇겠다.
물리적으로는 그럴 수 있고, 그러고 엄마의 약간
그렇겠다.
성향도
성향 따라, 네,
음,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보니까 6, 7세 정도부터는 여자애기보다는 조금 더 덜 안아주거나 접촉을 덜 한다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달려와서 안기면 아프니까. 오지 마.
그냥 오지 않아. <laughs> 달려와서
음,
<laughs> 그러니까.
안기거든. 그리고 앞으로 안기지 않고 목으로 다
아프니까.
음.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사랑 표현이에요. 애정 표현이에요, 표현.
그래서 얘네들이 조금이라도 좀 더 세로토닌 분비하기 위해서는 애착적인 행동, 그 접촉 위안을 줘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계속 더 쓰다듬고 더 안아주고 더 부비고 하면 세로토닌이 계속 더 많이 분비가 된대요.
음, 음,
그래서 요걸 좀 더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로토닌 분비되는 음식들, 양질 단백질을 드셔가지고 그 안에 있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을 더 많이 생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잠을 자는 거죠. 잠을 많이 자고 그러면 멜라토닌 분비, 낮에 햇볕 보고 그래서 멜라토닌 분비되고 밤에는 세로토닌 분비되고, 그렇게 해서 양을 늘릴 수도 있고,
음.
음.
그리고 가족의 이제 애정이라든지 안정감, 따뜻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쉽지 않지만
<laughs> 저게 제일 어려운데?
<laughs> 보통
굉장히 비관적인 게 단백질 알러지 있고요. <laughs> 잠을 잘 안 자는 아이고요. 가족의 애정, 해병대 나온 아빠와 테스토스테론이 분비가 많은 엄마. 어떡하죠?
노력을 하는 거죠, 우리가. 다 충분히 따뜻한 분위기죠, 그 정도면은.
아, 그러니까.
얼마나 귀여워하고 예뻐하는데.
혹시 애착 이불이나 애착 인형 있어요?
제 팔이요.
그런 거?
그래서 이제 저는 저 접촉 위안이란 단어를
아, 아,
아, 좋네요.
접했을 때 너무 다행인 거예요.
아, 어,
그거는 충분히 제 팔은 내어줄 수 있거든요.
계속 내줘야 됩니다.
음.
이게 사춘기 넘어서까지도.
정말 이런 충동까지 내 팔을 잘라서 쟤한테 주고 싶다는 <laughs> 충동이 들 정도로.
과하다,
왜
그런 개가 안
과하다.
그래, 왜 그래.
원해.
응.
과하다, 과하다.
그런 개가 원하지 않아.
맞아.
그래서 한번 얘기해봤어요. 그랬더니 엄마 팔을 잘라서 줄까? <laughs> 그랬더니 아니 엄마 몸이랑 분리돼 있잖아.
부티.
엄마 몸이랑 떨어져 있잖아.
어, 그치. 음, 음, 음,
그건 싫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아는 또 애기는 엄마 배꼽을 그렇게 잠을 자는데
음.
너무 고통스럽겠다.
애들마다 다른데.
엄마 배 위에 올라와서
아프겠다.
어.
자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한 군데를 파는 게 되게 머리카락 계속 만지는 애도 힘들고 배꼽 파는 애도 힘들고.
귀 만진 애들 정말 엄마들이 환장하더라고.
그것도 어,
밖에 나가서 사람 있어도 없어도 계속 귀를 만지니까.
음.
팔이 제일 낫네요.
팔이 그나마 제일 괜찮다.
맞아요.
글쎄요.
그 머리카락 만지는 애들 보면은 머리카락이나 귀는 뒤에 등에 업어도 앞에 안 와도 계속 엄마 머리를 말고 있거나
아, 음,
음,
귀를 계속 여기를 말고 있거나 엄마 귀를.
음,
그래서 참 힘들. <laughs> 접촉이한.
음.
접촉이야.
아니, 한 3학년이나 4학년쯤 되면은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알아서 이제 접촉을 꺼려하기도 하잖아요.
아, 그 시기가 오는구나.
예, 그 시기가.
제가 어제 만났던 라떼 영화를 하셨던 그분은 지금도 살짝 귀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하시는 것 같은, 그게 꽤 오래 가더라고요.
아, 아,
의식적으로 내가 남들 본 앞에서 하진 않지만 이제 뒤에서 살짝 한다던가 어딘가에서 하고 있긴 하더라고 보니까.
음, 어, 음, 음.
서서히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애들마다 그것도 굉장히 다르긴 하겠다. 왜 그런 거 있잖아. 나 남자다워서 막 이렇게 그런 거 보여주려고 엄마한테 부비고 이런 거 막, 아, 금방 이제 딱 끊어버린 또 애들도 있으니까. 어, 어.
그거 상당히 저는 위험한데 그 며느리한테 가죠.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와이프한테 심하게 하죠.
음.
아, 맞네, 맞네.
심하게. 내가 할 일은 내가 하자.
<laughs> 스스로 해결하자.
<laughs> 내 할 일을 다음 때까지 넘기지 말자.
이렇게 해석을 내.
그래서 세로토닌 분비되는 방법이 있으니 저를 잘 참고하셔가지고 저걸 잘 조금씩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잠도 그나마 햇볕을 보고 바깥에서 뛸 수 있게 해주는 게 그나마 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아이들 4시에 5시 유치원생들까지만 해도 놀이터 나오잖아요. 4, 5시에 유치원 갔다 와서. 근데 언제부터 못하냐 보니까 초등학교 1학년부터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시간에 다 학원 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햇볕이 이렇게 좋은데, 저는 가을 햇볕이 진짜 아까운데 햇볕이 이렇게 좋은데 다들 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음,
좀 나와서 밭을 매든.
학원 없애야 돼.
그러니까 학원도 뭐 그래 공부를 해도 야외 학습이 참 쉽지 않겠지만 그러니까 선생님 목이 터지고 <laughs> 마이크를 쓰겠지만 어쨌든
아, 그래 야외 학원 괜찮다. 뭐 선생님 몫이고. 그렇죠. 음.
음.
이 좋은 자연의 선물을 다들 차단하고 막 건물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아까운 것 같은 거예요.
아, 태양광 패널에게 양보하신 걸 거예요.
음. <laughs> 근데 진짜 모르에서 그렇게 하나를 한 번쯤은 생각해 봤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까워.
음.
요새는 또 많이 그런 거 활성화되는 추세기는 해요.
음.
그래서 그 판교 같은 경우에는 숲 조성을 굉장히 잘 해놨거든요. 아이들이 놀기 편하게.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옆에 학원처럼 숲 놀이터 학원이 있어요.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되면은 걔네들 이제 시간 맞춰서 5명 모아놓고 10명 모아놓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숲에 다니면서 정말 저희가 그냥 놓칠 만한 것들, 이거 풀 이름들, 뭐 개미 알 이런 것들 보면서 많이 그렇게 깨어있는 엄마들이 많이 생겨나더라고요.
아. 음. 음. 그것도 약간 학습적이지 않나요? 너무? 왜냐면 그냥 막 뛰어노는 게 아니잖아.
아마 초반에는 좀 학습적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또 그런 것들이 계속 개선이 돼서 학원을 보내지는 못하지만, 예, 그 정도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아.
근데 이게 무작정
아.
그 정도 해줘야지 아마 엄마들이 말이 없을 거예요.
뛰어노는 게, 예, 그렇죠. 페이가 세잖아요.
아.
예, 페이가 센데 뭐 아무것도 그런 지식의 습득이 없었다라는 건 엄마들이 만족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와, 우리 어릴 때 우리 집 앞 공터 이런 게 이제는 없으니까 그렇게 해야
없어요.
맞아요, 진짜.
되는구나.
예, 없어요.
공통 없어요.
어휴, 땅값이 얼만데.
어, 어.
<laughs> 공통.
진짜 <laughs> 가슴 아프다
주차해야지.
음,
진짜. 어.
그래서 저희 애가 이제 그 밸런스 바이크 탈 나이가 이제 돼서 보는데 공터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당근 받아서 온 아파트에는 구축 아파트예요.
음.
굉장히 큰 광장이 살아있더라고요.
음,
그냥 공터, 사람들이 조금 앉을 수 있는 그 벤치 있고 그냥 공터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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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그런 공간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어.
지금은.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문명이 발달될수록 편하게 놀 곳이 없네, 진짜.
네. 음. 음.
음,
음.
그런 숲놀이는 20살까지 계속 해줘야 될 텐데.
음.
그죠?
20살까지요?
그럼요. 계속 해줘야지. 그런 걸로 자라지.
군대를 보내면 되겠네.
<laughs> 그러네.
근데 군대를 가면 산을 싫어하고 <laughs> 그때 하자 산 싫어하고 삽 싫어하고.
음, 음,
그래, 맞아요. 그 군인한테 물어본 적 없지만 군대 가서 뭐 불면증이나 뭐 잠이 안 와서 밤에 힘들어하거나 그러진 않겠다. 낮에 충분히 바깥에서
그럴 일이
음.
햇볕
없죠.
아,
보고,
어, 몸도 힘들고.
힘든데.
음.
정말 자연인 돌아가네요.
음.
음.
참 좋은 곳이다.
그 예전에 1박 2일 같은 데 나오는 첫 출연하는 사람들 중에 저 예민해서 잘 못 자요 그래놓고서 너무 잘 자.
그렇더라고.
자연 속에서 그렇게 몸을 쓰는데 안 피곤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입 까다로운 사람들, 저희 이제 남편이 워낙 마르고 안 먹고 이러니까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되게 걱정하세요.
음,
많이 했나 봐요. 가서 분명히 저 뭐 연락 올 거다 이러면서.
음, 음,
근데 뭐 한 3개월 있다가 휴가 면회 갔는데 살이 쪄 있더라면서.
음.
음.
그러니까.
민간 생활에서 있을 수 없는 살이 쪄 있더라면서.
음, 음.
진짜 신기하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군대는 전 싫어합니다.
참 좋은 곳인가요?
음.
굉장히 싫어하는 상명하복 이런 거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여서 그러는 거지.
음.
인간의 생활로 바람직하게.
맞아요. 자연 속으로 들어가 있고 특히 남자들이 테스토스테론이 숲속에서 뛰어다니라고 만들어져 있는 건데 그렇죠.
그걸 충분히 강제로 할 수 있게끔 1년 반 동안 참 괜찮네.
계속 뛰게 만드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예전엔 3년이었는데 다시 3년으로?
<laughs> 괜찮네요.
그럼 나 돌 맞는다.
괜찮네.
갑자기 조회수가 늘어날 수도 있어요.
네.
댓글 무지하게 달리면서.
악플이겠지?
그래서 이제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뇌 기능이나 인지 능력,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살펴봤는데 엄마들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원숭이 애착 실험 혹시 아시려나 모르겠지만 저 해리 할로우 실험이라고 박사라는 분이 실험을 한 건데, 철사를 감아놓은 원숭이, 엄마 원숭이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털로 헝겊으로 감아놨죠.
음.
저 엄마가 있고 왼쪽에, 오른쪽에는 그 철사만 감아놓은 엄마인데 젖병을 매달아놨어요. 그래서 원숭이를 가만히 봤더니만 원숭이가 철사로 된 엄마한테 가서 젖을 빨리 먹고 헝겊으로 된 엄마한테, 털로 된 엄마한테 가서 안겨 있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보다 접촉 기간이 훨씬 크다는 거죠. 근데 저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저렇게 접촉을 했을 때 그 뇌에 활성화되는 부분들, 전두엽, 이렇게 측두엽, 후두엽까지도 다 골고루 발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에 도움이 되는 전 영역들이 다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을 공부시킬 때는 안아주고 공부를 <laughs> 시키는 거죠.
무슨 말씀이세요, 이게?
팔을 내줘라 공부할 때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제가 요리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음.
아, 네.
음.
정말 얘한테 뭘 해서 먹일 때마다 죄 짓는 기분이 들 정도거든요.
<laughs>
<laughs> 그랬는데 어쨌든 그거보다는 저의 이제 접촉이 훨씬 더 좋은 영향을 끼친다니까 저는 너무 다행이네요.
맞아요. 지금, 그리고 만 6세, 7세 미만 아이들한테 아빠랑 많이 놀아주라고 하는 이유가 아빠들은 앉아서 언어적으로 가르치지 않잖아요. 몸으로 접촉하면서 주로 놀아주잖아요. 기피심 빼고.
음.
<laughs> 보통 그렇게 놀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아빠들하고 놀아주라는 뜻이지 꼭 성별로 아빠여야 한다가 아니고 그런 놀이를
둘 다 합니다.
음.
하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오른쪽 실험 보시면은 저것도 이제 접촉하고 옹알이가 이제 측두엽이잖아요. 언어 능력이잖아요. 어떤 상관관계가 있나 보니까 언어적으로 옹알이를 하는 애기한테 언어적으로만 같이 뭐 옹알이 할 때 같이 이렇게 뭐 얘기해 주잖아요. 그렇게 한 아이하고 쓰다듬어 주면서 뽀뽀하고 만져주면서 언어적인 반응 같이 했을 때 옹알이 횟수가 저렇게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거는 육아서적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태교 같은 경우에도 뱃속에서 애가 태동이 느껴지면 같이 말을 걸듯이 계속 그러니까 아이가 행동하는 거에 반응을 계속 해주면은 어쨌든 뇌 발달이 조금 더 빨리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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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내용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접촉을 하면서 이제 태어났을 경우에는 접촉을 했을 때 저 언어적인 능력이 훨씬 더 향상된다.
음,
그래서 언어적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측두엽이 약하니까 좀 더 안고 이야기하고 쓰다듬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렇죠?
음, 음, 음.
<laughs> 달려오더라도 <laughs> 받으면서.
그건 잘할 수 있어요. <laughs> 그것만 하나만 파자.
어, 어, 그러면 되지.
네.
어,
엄마들이 미식축구를 조금 연습해놔야 되겠네. 미식축구 앞에서 수비수들이 이게 덤벼오는 걸 막아내는 거잖아. 좀 연습을 해둘 필요가.
근데 진짜 아프더라고.
괜찮은 방법이에요.
저도 몇 번 당해본 조카들한테
그러니까
어,
머리로 달려오거든요.
미식축구 딱 옷 입고.
그러니까 저도 계속 애를 밖으로 놀리는 게 이게 가만히, 그러니까 그 상황은 뭐냐면 제가 가만히 있는 상황에 애가 오는 거잖아요.
그치. 어.
가만히 있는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최선의 방어인 거예요.
아, 그렇겠다.
아, 맞아요.
예, 아니면 진짜 제 몸이 너무 부서질 것 같아서 가만히 앉아있는 상황만 안 만들면은 괜찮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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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낫구나.
예, 조금 낫더라고요.
어,
저도 몇 번 내 조카들 어릴 때 보면서 달려오면 자꾸 몸을 이렇게 <laughs> 받아야지.
<laughs> 피하지.
애가 어린이 밝게 받아야 되는데 달려오잖아요. 정면도 아니고 뒷면도 아니고 측면으로 이렇게 받는 거야.
피하면 난리 나요.
엄청 화내.
대성통곡해요.
그래서 측면 받아요. 가장 덜 아픈데 여기가 이렇게 <laughs> 묘한 자세가 자꾸 만들어지더라고.
어,
아유, 팁을 많이 얻어가네요.
해마를 발달시키는 기억의 중심, 가장 인지 기능의 기초가 기억이잖아요.
음,
우리가 이것도 나중에 한번 얘기하면 좋겠는데, 학습을 얘기하면서 창의적 사고를 얘기하면서 너무 전두엽을 강조를 하다 보니까 기억 훈련이 되게 막 좀 무시당한다는, 그래서 아이들의 여자 남자 상관없지만 기억이 사실은 인지 기능의 가장 기초가 되거든요. 기억으로서 모든 것들이 확장되고 꽃이 피는데 최근 들어서 너무 창의성, 창의성 하고 전두엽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기억하는 것을 좀 약간 하등시하는 좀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음,
근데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실 유태인 같은 경우는 3살 때부터 기억을 훈련시키잖아요. 그 경전들을 다 암기를 시키잖아요.
아.
걔네들은
음,
아,
10여 년, 20여 년간 그 두꺼운 경전들 다 암기하고 암기한 내용들을 주말마다 아버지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걸 만 3세부터 시작해서 계속 암기를 해오니까 머리가 안 좋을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인지기능의 발달은 사실은 그래서 해마가 다른 전두엽은 대뇌 피질 중에서 앞부분에 표면에 있지만 해마는 뇌로 봤을 때 좀 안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가장 중요한데 왜 뇌의 가장 중심에 있다고 보느냐면 그 진화론이기 때문에 우리가 변연계라는 시스템 안에 해마가 있거든요. 사실은 기억이 여기에 있는 게 조금 이상하잖아요. 기억의 기관이 감정이라는 limbic system, 변연계 시스템 안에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원시로 봤을 때 두려운 게 나타나면 이 일을 해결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그 두려움의 요소가 나타났을 때 그걸 기억했다가 빨리 대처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감정의 시스템 안에 기억의 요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진화론적 입장이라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아, 뭐 논리적으로 맞겠다. 그래야만 이게 내가 생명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운 요소들을 계속 잘 기억해 두는 거죠. 근데 지금도 어쩌면 해마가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죠. 내가 세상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기억하고 정보를 저장해서 우리가 삶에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떻게 기억을 해마를 발달시키느냐. 혹시 저작 기능 들어보셨어요? 저작 기능을 어릴 때부터 시켜야 된다는 거?
맞아.
네.
이게 그 저작 기능을 하면서 턱관절을 움직이면서 침분비가 되면서 해마 자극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돌쯤부터 시작해서 아시는 분들은 애들한테 이제 쥐포라든지 뭐 딱딱한 거 이런 거 많이 씹힐 거예요. 그리고
사각독 되잖아.
사각턱 되고 똑똑해지는 거죠. 뭐 하나 잃어야지 뭐. 사각턱은 또 의료기술 있잖아요.
아.
제가
보톡스 맞춰요?
보톡스든 뭐 이렇게 뭘 하든 어쨌든.
<laughs> 네. 어.
그래서 그렇게 해마를 발달시키는 방법들을 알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뭐 씹는 거. 그리고 애기들 어릴 때 혹시 그런 얘기 들었어요? 침을 좀 클 때까지 계속 흘리는 애들 똑똑하다고.
아, 그래? 아, 우리 딸은 침 1도 안 흘렸는데. <laughs>
똑똑하잖아요. 저희 딸 침 참 많이 흘렸거든요. 조금 더 다른 예외도 있더라고요.
그 아기 때 이런 얘기가 또 하나, 그 노란 콧물 흘리는 애들이 좀 똑똑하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노란 콧물을 그렇게 한 두세 가지가 있었어요.
어.
근데 저희 똥이가 콧물 항상 비염 때문에 달고 살고 <laughs> 침을 아직까지 흘려요.
어.
그래서 제가 한 몇 분마다 한 번씩 침 꿀꺽 하지 않으면은 침을 계속 흘리거든요.
그래서 이건 약간 우리끼리 만든 이야기 아닐까?
얘는 <laughs> 천재야.
그냥 글씨 못 쓰는 사람 천재다 이런 느낌처럼.
전 제가 천재가 될 줄 알았어요. 악필이 악필이 이런 악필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끼리 만드는 그냥 침 흘림 똑똑하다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은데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저작을 많이 하면 뇌에 자극이 간다.
네, 자극이 돼요. 그래서 아마 저는 그래서 <laughs> 제가 알고 있으니까 한 11개월 때 사진이 있어요. 애기 겨우 앉아가지고 이제 뭐 멍하게 있는데 사과를 덩어리째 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과를 제 얼굴 반만한 사과를 들고 먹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깨물어 먹는 거를 시켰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한 8개월?
좀 앞당겨서 이유식을 좀 일찍 6개월?
음,
네.
그때 8개월 때부터 아예 그냥 그 채소 스틱부터 해서 저작 운동 하게끔 하더라고요.
음, 음,
채소 스틱 그냥 뭐 당근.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좀 작게 해주고 하면서 어쨌든
음,
맞아요.
이가 날 시기에 그때 같이 저작 운동 하게끔.
음, 음,
딱딱한 거 씹는 것도 있고, 그리고 딱딱한 것도 당근 종류로 아작아작하는 그런 딱딱한 것도 있고, 질겨서 계속 이렇게 질긴 거는 턱을 이렇게 밀거든요.
파프리카? 아,
밀게 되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좀 강도가 높다고 봐요. 당근 같은 건 딱 잘라서 씹잖아요.
음.
음.
이렇게 씹는 거고 턱을 밀면서 씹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 애들 어릴 때는 오징어 다리 줘도 그거를 씹는 게 아니라 빨고 있지 않나요?
빨다가 씹다가 빨다가 씹다가 그러면서 이제 조금 나이가 들면서 그걸 점점점 씹게 되긴 해요.
아, 음, 음,
그래서 감이 안 된 걸로.
언뜻 언뜻 생각이 드는 게
<laughs>
음.
일단은 보톡스 맞아야 되나? <laughs> 둘째 나트륨은 어떡하지?
아,
그러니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음.
저기 가서 잡아와서 말려서 깨끗하게 이렇게 다듬어서 그 정도 엄마가 해주셔야죠.
아하, 아. 아, 이 정도 보통 엄마들이 하죠. 그 오징어 배 사고, 예, 하죠, 하죠.
그럼, 그럼.
물질 좀 하고.
그쵸, 그쵸. 그 정도는 하지.
그럼.
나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
요즘 또 모유 수유 오랫동안 하면 좋다 그래서 늦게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모유 수유는 사실은 저작 운동이랑 관계 없잖아요.
아, 모유수유는 또 다른 얘기죠. 거기에 들어있는
돌
그러니까
좋은
이후에 모유는 음료수예요.
충동, 그러니까.
그냥. 네, 영양소가
근데
모유에 들어있는 게 없어요.
아니라.
아까 그 접촉 위안의 가장 대표적인 게 모유잖아요.
좋은. 맞아요.
음,
그쵸, 그쵸.
모유에 영양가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 건 아마 돌쯤까지 보려면.
음, 그러니까.
그것도 엄마의 먹는 상태에 따라
맞아요.
음,
다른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저렇게 해마를 발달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방법 중에 여러 가지 있는데, 충분한 수면.
음,
수면을 많이 한 아이와 적게 잔 아이를 또 실험을 해봤대요. 했더니 수면을 많이 한 아이들이 해마의 사이즈가 더 크대요. 그 기억의 그릇이 더 커지는 거죠.
음, 음.
많이 주무셨죠, 김 PD님?
아주 어렸을 땐 아니고, 아주 어렸을 때는 예민해가 잘 못 잤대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기억력이 나빠요.
아, 또 그때는 그러셨구나.
어머님이 계속 발로 밀어줘. 이렇게 그네 만들어 놓고 발로 밀면서 주무셨대요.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아, 예민해서.
예민한 사람이에요.
이거는 저는 좀, 예, 실험을 다시 해야 되는 게 저는 잠 엄청 잤거든요.
음.
근데
머리 좋으시잖아요.
해마 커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 특히 기억력 같은 거 스펠링 이런 표현 스펠링 고자라고.
아, 그건 저도 그래.
<laughs> 예.
그게 중요하지 않고 딴 걸 기억하실 거야, 아마.
그렇지.
아,
어,
음, 음,
그리고 기억의 그릇이 큰데 기억을 누군가가 시켜주는 훈련을 했었어야 되는데, 뭐 우리가 이제 그렇게 딱히 교육을 막 이렇게 닥달하면서 받아본 적이
음.
음,
없기 때문에 만약에
아니죠. 저희 왜 깜시 뭐 10장씩 쓰고 했었잖아요.
음.
그 페이퍼 아 이러면 <laughs> 모르시는
아
<laughs> 알 거예요, 알
아니
아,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네.
어.
기억에 발달되는 그 순간에 아마 그런 아기 때부터 계속 유태인처럼 기억을 계속 했었으면 어쩌면
아마 기억이 그런 막
음.
명시적 기억 말고,
하나하나 요런 거 말고 어떤 기억들을 가지고 뭐,
예. 전체 맥락이라 이런 것들은
그렇죠.
네네, 뭐, 그러니까요.
되게 잘 하기는 해요.
암묵적 기억 같은 거에
예.
그게 기억이 없으면 그 맥락도 못 잡잖아요.
능력이 높을 수 있죠. 맞죠.
그러니까 그게 다 있는 거죠.
어,
명시 기억과 암묵 기억인데 아마 그쪽이 높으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멍청하지 않은 걸로.
아름다운.
<laughs> 그리고 이제 운동을 많이 하면 저렇게 전두엽하고 해마의 뇌세포가 증가해요. 그래서 저런 부분들을 제가 엄마들한테 꼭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학원을 보내는 방법은 공장을 가동시키는 거고,
뛰어서. <laughs>
음,
그 공장을 가동시키기 이전에 주 원료를 공급하는 게 저렇게 운동하고 수면하고 해서 원료를 넣고 가동을 시키는 거죠.
음, 음,
계속 그냥 재료 없이 가동만 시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뛰어서 가라.
그렇죠. 그래서 운동하고 아침에. 그래서 저희 딸이 오늘부터 학교에서 그걸 하더라고요. 모집해서 아침에 영교시 때 운동하는 프로그램을 화성시에서 넣었나 봐요. 그래서 주 1회.
좋다.
그러니까 8시 20분까지 오라는 거예요. 9시 수업이니까. 40분간 모여서 잡기놀이하고 달리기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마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신청했죠.
음, 음,
얘도 바로 가더라고. 굉장히 효과가 좋을 거예요. 저렇게 해서 저것도 실험이 있어요. 그렇게 공부하고 뛰어놀고 운동하고 공부했던 애 아닌 애들하고 실험을 해봤더니만 학폭이라든지 왕따 훨씬 덜하고 학업 성취도 훨씬 높아지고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런데 학교에서 저렇게 영교실 운동을 하지
않죠. 체육 시간 빼고 딴 것도 하죠.
않거나 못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면 뭘까? 하여튼
코로나 이후에 조금 심해진 것 같아요. 더 예민해진 것 같아.
아까 얘기드렸던 그 삽질하고 포크레인이에요. 사람들은 자꾸만 삽질을 오래 해야 된다는 게 머릿속에 박힌 거야. 그러니까 공부도 오래 앉아 있으면 잘한다라고 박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가 딴짓을 하는 걸 못 참는 거야. 못 버티는 거예요.
저는 또 하나 요소들은 교사들이 대부분 여자잖아요.
아, 그것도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원치 않을 수도 있겠다. 만약에 저게
음,
음,
아이디어가 나왔어도. 물론 결정하는 분들은 뭐 위치에 있으신 분들 남자들이지만 반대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선생님 따로 써야지.
그래서 초등에서 요즘에 초등 고학년은 체육쌤 따로 있더라고요.
음, 음,
과목 담당이. 여자 선생님들 하기 힘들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리고 위험하니까 나가서 어떤 일이 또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럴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음,
저는 그게 가장 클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그 정규 수업이 아닌 별도의 수업이 있을 때 부모들의 반응?
음,
맞아. 부모들 반응도 맞아.
예. 네, 이게 우리 지식에 뭔가가 도움이 되지 않는 한
반대하기도.
음.
음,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부모 교육이에요. 부모 교육이 되지 않으면 저런 걸 총괄적으로 포괄적으로 보지 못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불쌍한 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은 부모님들도 지금 굉장히 깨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음,
일부예요.
예, 목소리 크신 분들 중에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그 다수의 의견이 되게 묻혀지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게 좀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부모님들한테 상식적으로 딱 자리 잡으면 그런 정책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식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저런 것들을 많이 노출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음, 음, 음,
음.
제가 저거를 적어봤는데 저걸 읽고 이해를 하실까 싶긴 하거든요. 어쨌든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방법은 또 생각해보면 학교에서 하지 않는다면 아침에 깨워서 달리기 한 판 하고 학교를 보내는 것도
음,
엄마 힘들어 죽겠는데 그거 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 근데 제가 이제 수영 거기 다녔는데 엄마랑 아빠랑 아들 둘이 아침에 항상 첫 타임에 와요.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는 이제 간단하게 도시락 그냥 과일이랑 해서 김밥이랑 해서 정성스럽게 싸셨긴 했는데
음.
음, 음,
솔직히 대충 싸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침에 와서 아빠랑 아이 둘이랑 넣어놓더라고요.
음,
저거 아빠가 아침에 해주고 하면 좋겠네.
예.
출근하기 전에.
음, 음,
아빠 피곤한데, 어제 술 먹었는데.
어떻게 그러면
음,
아니, 근데 애들이 어느 정도 크면은 괜찮지 않나 싶어요. 초등학교 이상이면은 그냥.
아침에 깨우기 잘 안 일어나요.
맞아.
깨우기도 힘들어. 근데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애를 한번 써봐야 되지
음, 음,
음,
않을까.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음,
맞아요.
때문에 저게.
음,
그리고 이제 운동할 때 저기 써있는 BDNF라는 그 뇌유도 신경 성장 인자라는 뇌 영양제 같은 거예요. 우리가 몸에서 자발적으로 나와요.
음,
운동할 때 저게 분비되어서 뇌의 전체 기능, 시냅스라든지 어떤 그런 기능들을 더 많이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저 물질이 분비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운동을 하고 학업을 하는 게 순서적으로도 훨씬 좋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저런 것들만 좀 알게 되면 학원이나 학교를 보내기 전에 조금 번거롭지만 그래도 저게 어쩌면 진짜 영순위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
뇌과학적 지식을 조금 더 알게 되면 사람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요령 있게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오늘 여기까지 가져와 봤습니다.
음.
네.
네. 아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네, 일단
<laughs>
감사합니다.
뛰어라.
네, 다음에
네.
네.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